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iblog.com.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대전에 와 있어요. 내가 목사다 방송을 진행하고 있지만 또 하나 행복한 나눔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대전에 이제 제가 서울에 있으면서 경기권하고 강원까지는 제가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거리 정도면 커버가 되는데, 이제 대전 충남권은 사실 너무 거리도 멀고 오며 가며 일이 너무 크기 때문에 대전 충남 지역을 커버할 수 있는 지부 설립도 그렇고 또 만날 사람도 있고, 그래서 대전에 왔습니다. 대전에 와서 1박 하고 이제 올라갈 건데요. 정말 마음이 정말 마음이 벅찬 날인 것 같습니다. 좀 전에 지금 새벽 1시가 넘어서 이제 1시 53분인데요. 그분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왔습니다. 네, 나중에 상황이 잘 정리가 되면 여러분들과 이 상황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일단 제가 성경에 있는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시죠? 시편 23편의 이야기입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정말 좋은 삶을 살고 싶으시죠? 행복한 삶을 살고 싶으시고 복받고 싶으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 너무 좋지 않습니까? 내가 부족함이 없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오늘 첫 장에서 첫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돈을, 아니 회사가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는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전제가 없이 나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나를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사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다 이야기하지만 그것의 가장 전제는 뭐냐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에 정말 내 목자가 누굽니까? 여러분 삶에 나를 인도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돈이 나를 인도합니까? 성공의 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지적 욕망이 많아서 지혜의 신이 나를 인도하십니까? 어떤 신이 나를 인도하십니까? 여러분 삶의 주인, 여러분들이 경외하는 오직 한 사람, 여러분들이 영광 돌릴 오직 한 분, 그분이 도대체 누굽니까? 여러분 삶에서 경험하는 사람이 과연 누굽니까? 그것을 먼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억하는 삶, 여호와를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삶, 여호와가 나의 전부인 삶, 내 주인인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한 가장 기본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이 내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구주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아닌데 내가 어떻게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겠습니까? 내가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냐는 얘기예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이제 토요일 새벽인데요. 오늘과 내일이 주말입니다. 어딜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분들이 가족과 함께 즐거운 일을 하고 이제 산에 가는 것보다는 물놀이 가는 것이 더 친근한 시간이 되었습니다만은 그 모든 일련의 사건들 속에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라고 여러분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여러분들이 건강하고 쉴만한 물가에서 푸른 초장에서 풀을 뜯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양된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자꾸 다른 것에 관심을 가져요. 다른 것이 나를 인도해 줄 것 같고 다른 사람이 아니면 다른 어떤 물건이 다른 어떤 그 행동이 나를 그런 길로 인도해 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럴 것 같아 보이는 상황에서도 여러분 나중에 돌아보면 그것이 다 아, 하나님의 일이었구나. 아, 그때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이었구나라고 내가 고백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어때요? 그런 고백을 하십니까?
내가 시험에 합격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요. 내가 승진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지요. 내가 메달을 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감사하고 thank you 했지요. 그런데 내가 시험에 떨어지고 내가 교통사고가 나고 내가 다치고 내가 이혼을 했어요. 자, 이것이 과연 누구 때문에 이렇게 일어난 일입니까? 불행은 다 내 탓이고 좋은 일은 다 하나님 탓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디까지가 내가 할 일이고 어디까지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까? 이 경계에 대한 애매함, 여러분들이 신앙에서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떤 것과 일맥상통하냐면 내 뜻에 맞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의 뜻이고 내 뜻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해괴한 일입니까? 여러분들의 목자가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인데 여러분들이 설령 잘못된 길로 갔을지라도, 여러분들이 설령 선택한 것이 잘못됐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늘 함께 계시는 목자고 여러분들을 찾고 계시고 여러분들과 동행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잘못 갔을지라도 목자가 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실 한 치 앞도 못 보잖아요. 그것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니까요. 난 못 보기 때문에, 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곳이 쉴만한 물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척박한 사막을 건너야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야 푸른 초장이 있는 곳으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척박한 사막길로 갔다고 해서 이거는 사탄의 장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걷게 하시는 그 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제가 길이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선택한 그 길에서 내가 광야로, 아니 내가 척박한 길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길이 있지만 내가 선택하는 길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를 부르고 우리를 기다리고 우리를 찾고 계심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험난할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아플지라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나를 찾고 나를 부르고 나를 기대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울어버리는 3살배기 꼬마애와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내 마음에 맞는 것만, 내 입에 맞는 것만 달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부르짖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안 먹겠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좋은 거라고 주시는데 여러분들은 마음에 안 든다고 안 먹겠다는 겁니다. 그래 놓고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해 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뜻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뜻을, 하나님 인도하심을 여러분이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우리가 그걸 경험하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는 것뿐이거든요. 하나님 안 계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우리에게 일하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가 예민하고 민감하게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우리가 고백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저 우리는 쉴만한 물가만, 푸른 초장만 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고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그 가운데에 나를 인도하셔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못하고 있다니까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믿음이죠, 믿음. 이 믿음이 없는 거야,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하고 평생 나를 따를 거라고 우리의 믿음이 없는 겁니다. 내가 뭘 해보려고. 여러분들이 뭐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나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께서 일하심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그런 것을 원하십니까? 좋은 것을 원하십니까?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나를 인도하심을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주인이니 나를 인도하는 사람이니 내 삶 속을 내 삶을 주장하는 사람이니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모든 것의 전제예요. 그것이 모든 것의 전부예요. 제가 자주 씁니다. 그것이 모든 것의 전부라는 말. 이것은 내 기반에 다른 이물질이 끼지 않고 그것이 내 기저에 내 기본으로 가줘야 그 다음 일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심을 고백하는 한날이 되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TV였습니다.